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워니또샀니 원입니다. 제가 한 가지 상품 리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주제를 가지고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워니픽했니로 해서 인사를 드릴 거고요. 최근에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여름에 신기 좋은 신발, 뭐 가볍거나 땀이 덜 찬다거나 아니면 땀이 잘 마른다거나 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여름에 신기 좋은 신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제가 브랜드별로 한두 상품씩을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더니 카테고리를 정하고서 소개를 해드릴 때 겹치는 신발들이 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좀 방지하고자 브랜드를 하나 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거고, 첫 번째 브랜드로 삼은 거는 당연히 나이키입니다. 나이키에서 여름에 신기 좋은 신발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모델입니다. 제가 꼭 보여드리는 신발 외에 그 신발 군들을 추천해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 나이키에서 뭐 2018년도, 2019년도 가장 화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리액트 87이에요. 뭐 장단점이 조금 갈리는 신발이기는 합니다. 물론 여름 신발이라는 것답게 굉장히 가볍고 경량성은 뛰어나고 cushioning도 있는 반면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신발이기는 하지만 이 바닥을 보시면은 코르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은근히 좀 달라붙어요, 발바닥이. 그러다 보니까 발바닥이 달라붙는 부분에 있어서 좀 땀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안에 이제 인솔 같은 경우를 다른 제품으로 바꾸셔서 뭐 땀을 최대한 억제시켜주는 메쉬 깔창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신다면은 이 신발의 단점을 좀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87뿐만이 아니라 55도 있고 약간 변형돼가지고 발매가 됐는데, 어쨌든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고 가장 신었을 때 좀 이쁜 핏을 자랑하는 게 아무래도 87이다 보니까 이 제품을 저는 첫 번째로 꼽았고요. 정말 가벼운 부분과 시원한 느낌이 나는 코디를 원하실 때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사진으로 좀 대체를 하겠는데, 이것도 작년에 굉장히 좀 인기를 끌었었던 모델이에요. 나이키 문레이서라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제 신고 있지를 않아요. 왜냐면 이제 제가 착화를 했을 때 저랑은 조금 발이 맞지 않는 모양의 신발 쉐입이 나타나다 보니까 어떤 정확하게 착화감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작년에 굉장히 유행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정말 편하대요. 실제로 신발을 들어봤었을 때 굉장히 가벼웠고요. 신발의 그 소재가 여기 보시면은 제가 신던 제품이기는 한데 요 메쉬 보이시나요? 굉장히 통기성인 부분에 있어서도 우수하고 실제로 신어보셨던 분들도 땀도 덜 차고 굉장히 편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다만 이 신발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midsole과 outsole 라인 자체가 굉장히 프레임이 크게 형성이 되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발이 조금 커 보인다라는 단점은 있지만 얇은 양말과 함께 코디를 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하고 네 번째 모델은 좀 같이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 신발은 좀 사촌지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먼저 세 번째 추천 제품은 바로 이 플라이니트 트레이너라는 모델이에요. 흰검 컬러 자체가 카니에가 나이키에서 한창 열심히 신발 작업을 하고 나이키 신발을 착용을 하고 있을 때 그 흰검 컬러가 굉장히 유행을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다른 컬러들도 계속 꾸준하게 발매를 했었고, 제 기억상으로는 2년 전, 3년 전까지 굉장히 많은 컬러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런 어떤 제품군 라인을 대체할 수 있는 리액트라는 라인이 새롭게 발매가 되면서 생산이 중단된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최근에는 좀 보기 힘든 모델 중에 하나고, 은근히 고정력도 있고 신발을 신었을 때 굉장히 편한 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outsole 라인 자체도 단단한 고무 소재, 와플 소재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제품도 굉장히 가벼우면서 통기성도 굉장히 강하고, 대신에 중간중간에 구멍이 송송 뚫려 있기 때문에 땀 배출도 강하지만 그만큼 추운 날에 신기에는 약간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점을 좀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트레이너 제품보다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통기성이 강한 게 바로 요 레이서 제품이에요. 이 레이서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자면은 앞쪽에 toe box 쪽에 이어지는 이 조직의 그 짜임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구멍도 이 트레이너 제품보다는 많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사이드 라인도 이렇게 보시면은 빛이 투과될 만큼 굉장히 구멍이 크게 조직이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우면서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추운 날에는 굉장히 신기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고 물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뭐 비 오는 날 혹시라도 신으셨을 경우에는 안쪽까지 이제 양말이 젖어버리는 그런 부분은 조금 단점으로 좀 극복을 하셔야 된다라는 제품의 어떤 특징이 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매력 있는 신발이고요. 저도 여름에 굉장히 열심히 신고 있어서 뭐 제 인스타 보시면 이 신발 열심히 신고 있는 거 아마 좀 피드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만큼 은근히 제가 한 제품을 지금 한 3년 동안 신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은근히 내구성이 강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 제품을 이렇게 트레이너 제품과 레이서 제품으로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도 사진으로 좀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리액트 프레스토라는 제품이에요. 리액트라는 아까 보여드렸던 모델 자체가 cushioning에 굉장히 강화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프레스토 라인 자체는 나이키에서 절대 포기하지 않는 어떤 여름의 대표 상품 어떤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리액트 소재를 가지고 하이브리드로 나온 제품인데, 이 제품 또한 굉장히 가볍고 신어보셨던 분들이 다들 편하다고는 하세요. 앞서서 보여드렸던 플라이니트 소재들과는 다르게 구멍이 그렇게 막 크게 뚫려있는 제품은 아니라서 뭐 봄, 가을, 그리고 뭐 초겨울에도 은근히 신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나이키에서 마지막 여름에 굉장히 적합한 신발이라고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해서 이렇게 여러 제품들을 보여드렸는데 플라이니트 라인이라든지 아마 최근에는 신제품으로 발매되는 경우를 제가 많이는 못 봤기 때문에 아마 구하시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제품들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컬러들이 현재 뭐 매물가가 높은 것도 아니고 정말 잘 찾아보시면은 뭐 50%, 60% 하는 세일 상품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제품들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가까운 곳에서 편하게 구매를 하고 싶다고 하신다 그러면은 뭐 리액트 제품이라든지 문레이서 제품이라든지 그런 제품들을 접근을 하셔가지고 이번 여름도 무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질 텐데 굉장히 시원한 발을 갖고서 여러 군데 좋은 곳을 많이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굉장히 비가 많이 오는데 이런 신발들 신고 외출하실 때 특히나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멋진 신발로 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